그날도 당신은 하고 싶었지만 해야만 하는 일들만 하고 말았다. 틀릴까봐, 상처 입을까봐, 혼자가 될까봐 마음은 늘 한 발 뒤로 물러선다. 카뮈는 말한다. 옳은 선택보다 진심이 담긴 선택이 더 오래 사람을 붙잡는다고. 우리는 늘 정답을 고르려다 정작 내 마음은 외면하며 살아간다. 기다리는 동안 시간은 흘러가고 용기는 조용히 사라진다. 그러다 어느 날 선택하지 않았다는 사실 하나로 가장 깊은 후회를 마주한다. 카뮈는 다시 말한다. 완벽한 선택보다 선택한 뒤 책임지는 삶이 인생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고. 오늘도 당신 앞에는 크지 않아 보이는 작은 선택 하나가 놓여 있다. 세상에서 옳다 하는 길인가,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길인가 갈림길에 놓여 있다. 그 갈림길 앞에서 두려움이 아니라 당신의 진심에 손을 내밀어 보자. 넘어지고 흔들리고 자주 울게 될 그 길이 결국 당신을 가장 당신답게 해줄 것이다. 그 길이 가장 빛나는 길이다.